여러분 안녕하세요, 민강입니다. 오늘 쿠키런 할 건데요. 네, 얼음탑 안에 어떡 할까? 어? 원신로 입장하죠? 일단 아니, 내가 영 점이야. 근데 뭐 살까? 잠깐만요. 업그레이드 할까? 전 지금 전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썼는데도 코인이 진짜 많아. 일단 살짝 맛보기로 대충 쿠키런 살짝 맛보자. 일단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사짠이 어디 있다고? 바뀌었네? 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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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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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호자! 자석! Yes! 자석 좋아. 참판 좋아. 뭐야 이거 뭐야? 오, yes! 역시 말 좋아. 이거 좋네? 아야씨. 이런. 체력 없어. 잘해야 돼, 잘해야 돼. Nice, nice. Nice, nice, 나. 호짜. Yes. 예, 다 먹고. Yes. 오, 이거 좋네, 좋네, 좋네. 대충 쿠키 좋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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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어짜, 게임 바뀌고. 쿠키 바뀌고. 제가 이거 여기서 최고 기록이, 최고 기록이 그 정규수까지예요. 오 번. Yes. Yes. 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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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사, 따세이. 따세이. 독차 케이크 언덕. 죽을 순 없지. 죽을 순 없지. 죽을 순 없지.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계속하죠. 자, 자. 점프, 점프. 떨어지면 안 돼. Yes. 좋지, 이거. 좋지, 좋지. 여기서 자석 나오면 진짜 좋지. 자석 스피드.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안 돼, 자석이 없으면 안 돼. 자석, 내 자석. 자, 케이크 언덕. 다시 플레이. 나이스. 제발, 제발. 아니, 체력이 없어. 나 체력 없어, 지금. 체력 없어.
아, 진짜. 근데 얘는 쓰러지지가 않네. 됐어. 어딜까? 원신유이죠? 어, 에피소드. 네, 어디 갈까요? 아, 이거, 이거 열고 싶다. 여기 열고 싶다. 원심에, 아니, 업적이 육십 개? 잠깐만요. 업적 사십이 개? 어? 육십 개? 슬라이드 천초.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업적 육십 개 곧 달성할 수 있겠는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마지막. 끝났어요. 이제 코인이 다 떨어졌어요. 그 삼십만 코인짜리가. 예, 닌자 마토치. 닌자 마토치, 예. 황금젤리! 와, 아, 저 황금젤리를 지금 주면 어떡해. 아, 왜 황금젤리를 지금 주냐고! 왜 황금젤리를 지금 주냐고. 오, yes. 먹고. 아, 진짜 왜 황금젤리를 근데 자주 주네? 예, 역시 또, 또 여기도 주네. 자, 코인 나이스. 거대해지고 또 코인 먹고. Yes, 또 speed up. 좋네요. 슬라이드, 슬라이드 천 초 동안 하기. 이번에는 제가 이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슬라이드를 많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이럴 때는 슬라이드에 슬라이드, 슬라이드, 젤리 먹으려는 게 아니야. 난 지금 젤리를 먹으려는 게 아니야. 슬라이드를 하려고 왔다고. 슬라이드를, 그 슬라이드를, 슬라이드를, 슬라이드 천 초 동안 하기를 제가 달성할 겁니다, 오늘. 슬라이드. 아무리 슬라이드를 하더라도 체력은 먹어야지. 슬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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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드 하려고 했는데 이 장애물이 망쳐버렸어. 자, 여기서 잘해야 돼. 떨어지면 망해. 그렇지. 참 여기서 슬라이드 못하는데? 작아졌어 또다시. 여기서 슬라이드 못해. 슬라이드 못한다고. 제발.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슬라이드. 슬라이드 슬라이드 하고 싶은데 이 됐어. 체력! 이놈의 체력! 이놈의 체력. 이놈의 체력 때문에.
과연 업적은 달성했을까요? 쉽게 달성하면 영향 날릴 텐데. 뭐? 눈제마 쿠키 이 스테이지 자도를. 오, 나이스 업적? 아, 이거 아니야? 경험치 일억 점. 일억 점. 아니, 아무래도 업적 육십 개 달성하긴 좀 그래. 오! 네 개. 제발! 천 코인이라니. 으아, 내가 천 코인이라 계속. 천 코인 아니네. 에이, 이런? 싸구려. 아, 이런? 아, 진짜 이런? 에이, 이런? 이런? 재료. 네, 저는 여기 가야지. 여기 가야죠. 저는 이 층을 탐험하겠습니다. 이 층 갑시다. 그냥 충분해, 이제 실전. 이게 점프인가? 점프네. 에이, 너 이거 너무 쉽다. 미션? 노란 곰젤리? 이백칠십 개 어떻게 먹어? 예. 이건 젤리를 먹어야겠군. 맛있게 먹자. 젤리. 젤리를 부탁해. 아, 그. 나이스 젤리. 이거 금방 먹겠는데. 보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너무 쉽다. 에이, 에바, 너무 쉽다. 아니, 아무래도 지구별은 쿠키런 파지. 나이스. 예, 드디어 이 층 완료! 뭐 나오나? 오, 갑자기 행복만두. 예, 삼 층. 끝까지 있지, 이게? 잠깐만, 여기 몇 층까지 있을까요? 팔십오 층. 이런. 보상. 크리스탈 이게 아까 받았는데? 네, 이제 여기 말, 여기 말고 여기. 여기 가죠. 이런, 내가 일 등에. 자, 거대 물약 삼백 개 먹기? 거대 물약 두 개를 먹어야지. 이거 잘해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내가 일 등. 구이 먹자. 이 오늘 점심은 코인이야. 아, 맛있다. 근데 여기서 왜 이 상자나 그런 거 안 나오지? 저거 안 먹어. 먹었다가 죽어. 아씨, 이런. 아, 망했어. 자, 체력. 그렇지, 체력. 예, 업적 하나 달성. 업적 하나 달성했어. 괜찮아. 업적 하나 달성했어. 업적. 업적, 업적. 이거 뭐지? 오케이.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지? 됐고, 업적 달성했어. 보상 받자. 예. 아, 이거 열고 싶다. 원실험? 원실험? 뭐 할까요? 네, 할 게 없어. 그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민강이었습니다.